반토막을 기록했고, 박근혜 정부는 창조경제로 뭔가 새로운 경제를 보여줄 것 같았지만 결국 박근혜 정부는 이 퍼센트 성장으로 가라앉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의 권력을 얻고 호가호위하는 무속인의 사익을 위해서 수백억 원을 갖다 바쳤습니다.
않고 있습니다.
대기업들은 청년 취업을 늘리는 게 아니라 대통령 권을 권력을, 대통령 이들이 원하는 것은 정의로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새로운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대통령이 물러나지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대통령이 물러나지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퇴진 시기를 국회에 생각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대통령이 물러나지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 생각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대통령이 물러나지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생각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권한유착의 고리를 끊고 기존의 부패와의 고리를 끊는 대통령이 물러나지 나라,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무도
생각이 정경유착의 고리를 끊고 박근혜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을
새로운 시작을 청년들은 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신문에서는 박근혜 대통령 식물 대통령과
올해도 경제가 안 좋아졌는데 내년에는 더 악화될 것이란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것이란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더 악화될 것이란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더 악화될 것이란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즉각 퇴진을 위해서 우리 국회는 이번 주에 탄핵을 결의할 것입니다. 본인이 즉각 사임하지 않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이 정한 마지막 방법으로 탄핵을 선택했습니다. 즉각 퇴진을 위해서 새누리당이 이런 국민의 명령, 대한민국
우리 국회는 이번 주에 탄핵을 결의할 것입니다.
사임하지 않기 때문에 헌법과 법률이 정한 마지막 방법으로 탄핵을 선택했습니다. 청년들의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이런 국민의 명령,
즉각 퇴진을 위해서 새누리당이 탄핵을 결의할 것입니다.
반드시 자멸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때문에 헌법과 법률이 정한 마지막 방법으로 탄핵을 선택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반드시 자멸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헌법과 법률이 정한 마지막 방법으로 탄핵을 선택했습니다.